오빠 강남스타일! 안녕하세요, 리포터 아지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바로 이곳 어디라고요?
강남.
강남역에 있습니다. 자, 불금에 또 이렇게 한 잔 안 드실 수 없잖아요. 하지만 여러분, 술 먹은 다음날이 걱정돼서 안 마시는 분도 있고 술이 나한테 맞지 않아서 못 마시는 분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어요. 술을 마시되 건강하게 마실 수 있고요. 다음날 숙취가 없다 없다 없대요. 궁금하신가요? 제가 그 방법을 지금 알려드릴게요. 출발해볼까요?
네.
Let's go! 출발! 강남을 왜 온 거예요?
술 마시러.
<laughs> 야, 술 마시러. 오늘 얼마나 마실 예정인가요?
한 소주 한 짝.
소주 한 짝! 제가 드리는 걸 먹으면 ALDH와 그리고 ADH가 들어있기 때문에 술을 못 마시는 사람도 술을 잘 마시는 사람도 술을 마음껏 먹고 그리고 다음날 숙취 해소가 없게 할 수 있어요. 그게 뭔지 궁금하시죠? 제가 한번 선물로 드려볼게요. 자, 이렇게 키스립을 먹으면은 술을 먹으면서 건강 챙길 수 있어요. 왠지 알아요? 여기는 비타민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술집에 가자마자 이거를 드시고 술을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금요일 밤에 두 분 여기 왜 오신 거예요?
친구랑 술 마시려고.
아, 술 마시려고. 자, 한번 볼까요? 뭐라고 적혀 있나요? 키스립입니다. 이 키스립이 뭐냐면 음주 전후에 먹으면 숙취 해소에 아주 좋은 캔디예요. 물 한 방울 섞이지 않고 ADH와 ALDH가 들어있는 바로 키스립을 드시면 되는데요. 이거 드시면서 술 먹으면서 건강까지 챙기고 술을 또 숙취 해소 없이 즐겁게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키스립과 함께 출발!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거 안주 하나면은 오늘 소주 5병은 거절하지 않을까요? 일주일에 몇 번 정도 드세요?
한 세네 번 정도 좀 먹고 있습니다.
세네 번. 키스립, 키스를 부르는 숙취해소 캔디입니다. 앞으로도 술을 많이 먹게 될 것 같다. 그런 날에는 뭐를 먹으면 될까요?
키스립이야.
키스립입니다. 한번 들어가 흔들어 볼까요? 키스립. 잠깐만요. 아니, 어디 그렇게 급하게 가시는 거예요?
회사에서 오늘 회식해가지고.
아, 회사에서 회식.
네.
아, 그래서 그런지 기분이 굉장히 좋아 보여요.
네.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술 마시러 갔거든요.
술을 좀 드셨나요?
아니요.
맨정신이에요?
네.
<laughs> 아니, 멀쩡할 때도 이런데 술 드시면 어떻게 변해요?
흔히 2배, 3배 됩니다.
2배, 3배요?
<laughs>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세요! <laughs> 술을 먹고 나잖아요. 그럼 다음날의 반응은 어때요?
숙취 때문에 머리가 너무 아파요.
키스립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거는 숙취를 해소할 수 있는 캔디예요. 그래서 이거만 먹으면 술을 먹어도 어지럽거나 토하거나 피곤함이 없어지거든요. 내일 아침에 정말 깜짝 놀랄 만큼 아무런 숙취가 없을 거예요. 오늘 즐거운 송년회 되세요.
야.
아시겠죠?
파이팅, 파이팅!
네, 술 마시러 출발! 후후! 잘생겼다! 잘생겼다! 오! 아니, 원래 피부는 굉장히 하얘 보이는데 술을 좀 드셨나봐요.
예.
술을 얼마나 드시고 오신 거예요?
한 병 넘게 먹었어요.
한 병!
네네.
소주 한 병!
네네.
오!
네.
키스립인데요. 이거 한번 봐드릴게요.
네.
자, 하나씩 더 채워드릴게요.
어, 비었네. <laughs>
네, 하나씩 받으시면은 여기에는요, 물 한 방울 섞이지 않고 ALDH와 ADH가 들어있어서 여러분의 건강까지 챙겨드립니다. 여러분, 키스립 사랑해주세요.